레고스.
가자.
아니 여기 너무 신기해. 어머 저기도 너무 이쁘다.
아니 이렇게 이게 이쁜 데를 어떻게 잘 찾았디야? 너무 이뻐.
한복 입고 사진 찍으면 미치겠는데?
야, 너네 여기서 사진 찍으면
그러니까요. 어? 냄새! 냄새!
고기 냄새. 무슨 냄새야?
와, 뭐야?
뭐야?
냄새 너무 좋은데?
소고기. 오빠 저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우와! 항아리 바베큐.
우와 이런 거 처음 봐요. 뭐야?
흑돼지 항아리 바베큐.
와, 냄새 좋아.
완전 살도 안 찌겠다 이렇게. 배고파.
자, 이번 시간은 세찬 씨가 특별히 가장 또 제일 좋아하는
이것 때문에 제가 여기로 오는 거예요. <laughs> 이것 때문에 와.
그래서 이번 챌린지는 청력과 지리산 흑돼지가 걸려있는 챌린지입니다. 제목은 어르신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플레이리스트.
그런 게 많았지.
슈! 비비님의 밤양갱.
밤양갱 성공!
어떻게 바로 이게 생각나?
아니 게임 이겨야 돼요. 진짜 이겨야 돼요.
우리 무조건 하나만 맞추자.
와.
나 흑돼지 진짜 좋아하는데.
이것도 더 승부를 고르게.
준비되셨으면 저희 마을 대표 어르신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할머니! 할머니!
안녕하세요. 너무 고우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오늘 두 분 함께 해주시는데 가장 좋아하는 애창곡 있으세요? 애창곡?
미스터트롯 할 때 정동원 씨 노래하는 거는 다 잘 좋아해. 나는 임영웅.
임영웅 씨.
와.
고마워요. <laughs> 오늘 내 손 풀었어요.
자, 준비되셨나요?
네.
자, 그럼 저희 어른들의 플레이리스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할머니 저희 헤드폰 착용해 주세요.
어머니 할 때 이거 조심하세요.
음악 큐.
안 들리겠지 우리한테 저기서. 이제 리듬 타시네.
에이 에이 에이. 디꼬 디꼬.
디꼬 디꼬.
제그로 되고 비꼬.
제로베이스?
비. 아 들으네.
와 전혀 모르겠다.
확실하게 나는.
확실하게 나는.
같이 바꾸. 같이 바꾸.
같이 바보.
같이 바보?
바보 확실하게. 확실하게 바보. 확실하게 바보. 이거 우리 때야. 확실하게 바보.
확실하게.
좀 더 해보세요.
와라페셔. 와라페셔. 비꼬 디까. 메카 메카.
백화 백화?
이런 일도 있고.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이런 일도 있고.
이런 일도 있고 이럴 수도 있고.
아. 땡까 땡.
땡까 땡.
알때 해피 데이.
해피.
알때 해피 데이.
나 알겠어. 미연.
미연. 자. 상의 안 해도 되겠어요?
어? 외쳐봐. 너 뭐라고? 그거 아니.
미연. 엄정화 페스티벌. 엄정화 페스티벌.
실패.
야, 나랑 똑같이 생겼어. 나랑 똑같이 생겼어.
나 계속 그것만 생각하고
나랑 똑같이 생겼어. 와.
미연.
자, 우리 미연 지금 추가 뭐가 왔어.
미연이요?
아니, 건희.
실패. 야, 건희가 뻔히 팀장인데 미연을 외쳤어.
그렇게 미연이가 그렇게 어?
이렇게까지.
건희.
아, 오렌지 캐러멜의 상하이 로맨스?
실패.
에이, 뭐야?
오케이, 다시 플레이.
네네, 다시.
어렵다.
이게 뭐 감이 안 와.
자우를 좀 보자. 자우를 좀 보자.
여기부터 정답! 여기부터라 모두 모여라 붕비노 바렐라 제목이 왕이리라.
Fantastic Baby.
빅뱅의 Fantastic Baby.
뭐?
빅뱅의 Fantastic Baby.
실패.
아.
아니야?
깜짝이야. 여기부터라.
근데 되게 일리 있었다.
아, 근데 되게 다 그럴싸해.
오늘 뭐 진짜 지는 갈라?
오늘
다리가를 개쫄라.
어? 뭔가 멜로디가 들리는데?
지금도 아깝다.
어?
지금도 아깝다.
어?
이쪽 이쪽. 천천히 maybe.
Maybe. 와, 진짜 미궁수로 빠진다.
이건 진짜 모르겠어.
F G 8 F 8 F G A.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정답을 알려주고 아냐?
지하도 마본샤이.
마본샤이?
정답!
마본샤이.
정답!
어?
Super Shy, Super Shy. 뉴진스의 Super Shy. 뉴진스의 Super Shy.
미치겠다.
진짜로?
설마.
아깝지만 실패. 아깝지만 실패.
어? 아깝다고요? 뉴진스 쪽인 거.
뉴진스 맞는 것 같아요. Super Shy, Super Shy Hype Boy.
그거 보이라고 하지 않았을까?
마본샤이.
아프샤 나나사이.
아니야, 저기.
그 노래인 것 같아요.
나 조용, 조용, 조용. 자, 빨리 기회. 자, 빨리 기회. 자,
갈게요.
뉴진스 Ditto?
자, 우리 이제
나쁘지 않아.
건희 뉴진스의 Ditto.
Yes.
자, 발음을 다시 한번.
아, 이게 원어민인데.
왜?
발음을
왜? 저희 캐나다예요, 캐나다.
누구 진수로 하지 않았어?
뉴진스의 Ditto.
Ditto. 정답. 정답.
실패.
와, 진짜? 미연, 미연, 미연.
잠깐만, 맞아.
그거 내가
누나 얘기할게. 누나 얘기할게. 누나 얘기할게. 누나 얘기할게. 제발. 제발.
말한 것도 소통이 잘 안 됐을 수도 있어.
자, 미연팀 뉴진스의 Attention.
아, 자꾸 그랬으니까.
정답.
와, 진짜 모르겠어.
지금 갈라? 있죠, 있죠? 이라고를 듣자, 이라를 듣자.
Attention.
내글 봉고
가지 마, 가지 마.
아, 기분 좋네. 기분 좋네.
야, 근데 이 정도 난이도면 진짜 어렵긴 하다.
Attention의 아였구나. 아.
어머니 인정이에요. 잘하셨어, 잘하셨어. 다 줬는데 우리가 헤맸어요.
감사합니다.
상상도 못했다. 진짜 듣고 보니까.
자, 다음 음악 갈까요?
가야죠.
할머니 저희 헤드폰 착용해 주세요.
한 번씩. 네, music start.
뭘까?
헤이, 마치 콧노래.
콧노래?
자, 아주 나, 아, 에이, 나야.
이거 랩이다. 에이야, 어이.
어머니 흥이 되게 많으시다.
제, 제, 나이, 차, 너, 어, 어, 워.
이거다, 이거.
미연, 건희.
재미없는 노래죠.
아니야.
아니야?
미연.
미연 발랐어, 미연.
건희. 건희. 뭐 못할 거야.
여기 이거 같아.
미연, 뭐 미연.
미연.
미연 빨랐잖아.
미연 발랐어, 미연.
투어스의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아, 처음에.
맞는 것 같아.
아, 처음에.
근데 이거 제목이 이게 아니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제목이 이게 아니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어? 실패. 건희.
제목이 이게 아니에요?
건희. 투어스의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와!
맞죠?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설마, 아, 설마. 아.
제목이
건희 씨 팀 정답.
아, 다 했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Hey, 안녕. 한마디 건넬 때 주변 소리 cancel 네 말소리는 playlist yeah.
Hey, 마지 건넬
주변 소리 cancel 네 말소리는 playlist yeah.
자.
둘 하나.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J, J, 9, 차, no, 어려워.
9, 10.
어! 미! 아, 더 들어야 돼, 미연! 아!
아, 다 했는데.
아! 다 했는데, 아.
와, 이거 가사랑 후렴 가사랑 제목 다른데 어떻게 맞추셨지?
아, 우리가 딱 비슷한 거에서 우리가 다시 캐치했어.
진짜 짱이다. 진짜 잘하시네요.
너무 좋았어요.
자, 이제 어머니 차례입니다.
음악 큐.
아, 얼마나 더 어려운.
윤타신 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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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뭐지?
오,
어?
오, 오, 아.
상상만은 못한 말까 모든 게 꽃이네.
벌써 기대.
아이고. 나나나 서크 그만 내내
나 미연! 야, 나 100%. 나 미연! 이거 나 100% 확실할 수 있어.
아, 왜 안 해?
진짜 한 번만 믿어줘요. 진짜.
동원아, 너 아니면 못할 건데.
아, 안 나댈게요.
알았어, 해봐, 해봐.
가능성 있어요.
진짜 괜찮죠?
가능성 있어.
에스파 Next Level.
실패.
어? 이거 아니?
너를 어떻게 믿네? 너를 내가 어떻게 trust하냐 이 말이야.
어이가 없네.
아니, 그건가? 이거 아니야?
한번 해봐요 그냥.
왔어, 왔어.
해봐, 해봐.
건희 하면 돼, 건희.
건희.
오케이.
라이즈의 사이렌.
똥, 땡, 땡.
실패.
아, 죄송해요. 나 그냥.
사이렌 때문에.
그러니까.
실패.
한 번 더 듣고 해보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뭔가 알 것 같긴 한데 모르겠다.
내게 이럴 수 있어.
어? 정확하다.
영원히 같이 죽자고.
같이 죽자?
같이 죽자고.
같이 죽자?
같이 죽자요?
뭐야 이거 죽자.
아이돌 노래 같이 죽자고가 있다고? 같이 죽자고 자극적이네.
왜 죽이지?
필요 없어. 이제 와서 나를 다시 생각해봐. 다시 생각해봐.
애원하면 애원하면
왜 달렸는데?
애원하면.
애원하면 왜 달렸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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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애원하면 왜 달렸는데? 이거 코요테 쪽인 것 같은데? 코요테 쪽.
잠깐만, 알 것 같아. 다시 생각해봐. 아니 근데
우리 아니, 얘기해봐 너.
좋은 게 있어? 뭔데 얘기해봐.
맞아. 맞아. 나도 이거였어.
건희. 그 코요태 노래 중에
저거요, 저거.
누구야?
빨리 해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자, 조용. 5, 4, 3.
일단 해봐요.
코요태.
네, 건희.
코요태. 코요태 비상?
실패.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코요태 순정.
정답.
와, 헤이.
야, 빼맞았어, 빼맞았어.
이제 와서 나를 다시 생각해봐. 애원하면.
왜 이렇게 높으신 거예요?
이게 높은데?
Hey, hey, hey.
헤이! 헤이! 오세요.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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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가버린 너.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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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 우리 제목을 몰랐어서.
그러니까,
아, 이게 순정이었구나.
아, 내가 맞춰놓고. 아.
어머니 써주세요.
음악 큐.
할 수 있어.
땡! 땡!
땡 하고 해뜰 날 돌아.
오.
오.
오. 따르. 오. 따르. 오.
뭔데? 외쳐.
아, 근데 이거
루노 김파티.
어!
루노 김파티.
어! 어!
루노 김파티.
어! 외쳐, 외쳐.
건희! 미연! 미연! 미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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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자, 동원 씨 잠시만요. 자, 건희 팀이 먼저 외치셨어요.
건희 팀! 저스틴 비버의 베이비.
아닌 것 같은데?
어? 나 우리 그거 아니었는데?
아 진짜? 아
아니 그냥 일단 해봐.
이거 아니야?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진짜 똑같았어요.
너 하고 나서 내 생각 얘기해줄게.
진짜? 저스틴 비버의 Baby. You know you love me.
Baby 정답!
이거 왜 캐나다의 힘이다.
따뜻. 루노긴 파티.
Baby, baby, oh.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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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이거 대박이다.
아니, 너무 잘한다.
잘했어.
감사합니다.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하나만 더 맞추면 돼, 하나만.
딱 하나만 더 맞추면.
하나만 더 맞추면 끝이야.
무조건 맞춰.
지금 맞춰야 된다, 우리.
무조건.
예, 우리 미연팀.
음악 큐.
지금 비트만 나오고 있나 봐.
리듬을 타셔야 되겠다.
있으면 날 거냐? 있으면 날 거냐? 어떻게 마음 정할 거냐?
내게 그렇게 마음을 정할 거니?
트로트.
어떻게 생각할 거냐? 어떻게 생각할 거냐?
어떻게 생각할 거냐? 동원이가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트로트인가? 트로트인가?
그런 것 같아.
널 사랑하는 게 아니야.
봐봐.
널 사랑하는 게 아니야.
왜? 미미야 뭔데?
뭐지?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는 게 아니야.
진짜? 아닌 것 같은데? 그게 더 빨라. 그럼 이제 들어보자 좀.
한번 더 들어볼게요.
머리로 나를 끌면 나 졌지만
졌지만
내가 다가갈수록
다가갈수록
할게. 그거야. 그거야. 아니, 노래 짧게 부르고. 노래 짧게 부르고 그거.
모르겠어요.
졌지만 내가 다가갈수록
모르겠다고? 근데 그러긴
다가갈수록
뭔지 알지?
머리로 나를 끌면 졌지만
졌지만
내가 다가갈수록
H.O.T의 캔디 아니야?
건희 일단 가볼게요. 건희 일단 가볼게요. H.O.T의 캔디.
H.O.T 캔디. 정답!
와, 미쳤다. 야.
와, 대박이죠?
와, 이거였어?
와, 와. 와, 대박.
빰빰빰빰빰빰.
와.
여기가 빨랐다.
와, 정확하다. 정확해.
자, 미연 씨 팀과 건희 씨 팀 2대 3으로 건희 씨 팀의 승리입니다.
예! 아유, 할머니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잘해주셨어요.
고맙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